아, 미러전이네 이거. 난 리아드린인데? 이거 끝나. 신사한판. 오케이 오케이. 콜콜콜. 내가 받아줄게. 받아줄게. 이거 뺄까 말까 좀 고민인데. 법사로 혼내준다고? 에이, 나한테 질텐데. 법사로 나한테 질텐데. 아, 이거 1코가 안 나오냐? 야, 알도르 안 나오냐? 등교 첫날이랑? 안 나오냐 이게? 안 나오네? 망했네? 아니, 왜 안 나와? 왜 등교 첫날 알도르가 4장인데 왜 안 나와? 멀리건 한데. 신선 한 판씩 나 받아줄게. 오케이, 한 판씩 받아줄게 내가. 에이, 내 이기는 거 보여줄게 내가. 에이. 자, 내가 원래 시청자들 이렇게 때리는 거 안 좋아하는데, 아, 그렇게 뭐 도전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에이, 뭐 어려운 일이라고 그냥. 기펜 성기사라고 명치 치면 이기겠네. 아올 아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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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울. 발라야죠. 이거 발라야 되는데, 바르고 명치를 쳐야겠지? 명치 깡. 네가 정리해. 너가 정리해. 얘 이거 있었지 참. 맞다. 너 망했다. 천복 까놓을걸. 실수했다. 천복 까놓을걸. <laughs> 나 이거 입고 있었어. 가나그 입고 있었어. 아이씨, 벌써네. 벌써 3턴이네. 안돼, 나 망했어요. 아, 나 이거 입고 있었어. 잠깐. 가나그 입고 이거 참복 까놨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망했네? 일단 정리합시다. 아씨, 이런 필드 밀리는데? 천보, 아, 천보 망겜 진짜. 천보 망겜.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천보 망겜. 아, 이거 천보로 정리되잖아. 너무 아쉬운데? 너무 아쉬운데? 갓겜. 갓게임이죠, 갓게임. 아, 저것도 쌓일 거 아니야, 이제. 삐용.
필요한 영웅.
주문 폭주가 둘인데 주문이 동전으로 가는구나. 아씨, 동전 있지, 참. 아니, 제발 정해서, 그래, 됐다. 제발 정해서 됐어. 이득. 이를 하나 뺐죠? 하나 뺐죠? 이득이죠, 이러면? 하나 뺐죠? 아올, 서순? 오잉, 서순. <laughs> 얘 서순까지? 서순까지 완벽하게 1댐 줄였죠? <laughs> 서순까지 완벽하게. 어떡하냐, 이거. 잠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치고 신성화 쓰기엔 좀 아깝나? 이거 신성화 각을 만들 수가 없네. 어떡하지? 이거 치고 천보를 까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천보를 좀 까놔야 될 것 같은데. 천보를 좀 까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이다. 어차피 정리는 안 되거든요? 이거 넘어갑시다. 다음 턴에 천보 까고 신성화로 정리하게. 천보를 까든 얘를 2를 만들든 정리를 할 각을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넘어갑시다, 이번 턴은. 이거 여한테 이거 발라라. 권의 축복 설마 발라라. 성서 깜짝 놀랐네. 성서 괜찮아요. 성서는 깡 정리 정리. 이러면 정리가 안 되는데 아무것도 정리 안 돼. 신성화 예쁘게 피하는 거 보소. 야씨, 신성화가 피하는 거 보세요 진짜. 게임 잘하네. 되게 게임 잘한다 얘.
성서 발라주고 정리해야 돼요. 이거 정리해야 되는데, 아, 정리하자. 정리합시다 그냥. 어이, 정리 잘해. 어이, 잘해. 쟤 오른쪽으로 게임하네 진짜 갑자기 게임을. 아, 아서스 고였네. 리치형을 잡았다니. 이거 다음 턴에, 아, 제동서 나왔어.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다음 정리합시다. 일단 성서랑 이걸 정리합시다. 성서 신성화로. 근데 정리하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죽을 것 같지? 이거가 맞는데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죽겠네. 설마 죽겠어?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걸 써 그냥? 아, 그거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그래, 나도 지금 해야 돼. 근데 방법이 없어. 해야 돼요. 이거 해야 돼요. 이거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방법 없어요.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지금. 다음 턴에 이제 희망의 성서로 버텨야 돼. 희망의 성서랑 발라가지고 버텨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아, 나 올라가게 해줘. 이거 올라가면 다이아란 말이야. 올라가게 해줘. 두 판 더 해야 돼. 이거 지면은. 4댐 괜찮아요. 이거 성서 바를 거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네, 괜찮아요. 히히 못가. 히히 못가. 아니야, 갈 거야. 깡. 아, 진짜 환장하네 진짜. 아, 진짜 제발. 으아! 으아! 버텨! 버텨야 돼! <laughs> 버텨야 돼! 버틸 거야! 버틸 거야, 나는. 버틸 거야. 다음. 우와, 괜찮아요? 오케이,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죠? 나쁘지 않죠? 빵. 우와, 아픈 거. 신성화 없니? 야, 신성화 없냐, 신성화? 신성화 없니, 얘들아? 신성화 없니? 신성화 있는 사람? 신성화 있는 사람? 아니, 하나 더 왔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요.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몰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몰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이거 버틸 수 있거든? 진짜 버틸 수 있어요, 이거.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이거. 버틸 수 있어. 뚜루루룬. 아, 이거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와, 13, 9. 개사기. 허풍쟁이. 신성화 하고 정리한다. 오케이. 아, 진짜 세다. 저거. 와, 되게 세네. 하지만 나한테는 바를 거예요. 제가 저거 바르는데 나한테는 권의 축복이 있죠. 괜찮죠? 권위의 축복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어요. 이거 바르면 끝나요. 바르면 버틸 수 있어요. 이거 내고, 그치, 나왔죠. 쳐주고, 이거 쳐주고, 그 다음에 얘랑 영능 써놔요. 자, 이러면은 이길 수 있어요. 이제 필드 잡았죠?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이거. 할만하죠? 되게 할만해졌죠?
보고 싶네요.
성서 쓰면 이거 주문은 안 되잖아. 주문 때문에 그래. 아, 잠깐, 쟤도 두 장 있지, 저거 이제. 아, 게임 진짜, 이씨. 게임, 씨. 망게임 진짜, 이씨. 망게임. 자, 됐죠? 기다려봐요. 치고. 발라주고. 아니야, 발라주면 몰라. 여기까지 바르면 돼요. 여기까지 발라서 정리하고. 됐죠? 등교 첫날. 1코 내고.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음 턴 리아드린 할 거야. 다 나가. 다음 턴 리아드린 갈 거야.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음 턴 리아드린이다. 다음 턴 리아드린 갑니다. 리아드린으로 희망의 성서 좀 가져오면 좋은데, 희망의 성서 가져오면 베스트고. 아니야, 1 남아. 그래도 신성화에도 1 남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 남아. 아, 지금 뽑은 거 봐. 와, 왼쪽, 오른쪽이라고 봤어요, 님들. 지금 뽑은 거 봤어요? 사기꾼. 지금 뽑은 거예요, 저거, 님들아. 지금 뽑은 거야, 심지어. 막 뽑은 거야. 사기쳤어, 오른손으로. 오른쪽에서 나온 거야, 저거. 아, 진짜 화난다, 진짜. 아, 잠깐만, 어떡하냐? 잠깐만. 아, 나도 신성, <laughs> 아, 잠깐만. 내야 돼요. 내야 돼. 내야 돼. 어쩔 수 내야 돼, 이거 내야 돼. 내야 돼, 내야 돼, 내야 돼, 내야 돼, 내야 돼. 아니, 성서가 몇 장이야, 진짜, 이씨. 몇 장이야, 이거. 나 죽겠는데? 일단 다 바르자. 영도 쓰고 일단 다 보이자. 다 바르자. 다 바르자. 일단 다 발라야 돼, 일단. 다 바르고 시작하자. 일단 다 발라요. 저희 리아들이 안 나올 거야. 에이, 안 나오지. 어떻게 나와. 에이, 안 나오지. 리아들이 어떻게 나와요. 9데미지. 아주 안 죽어요. 신성아, 둘 다 빠져. 신성아, 둘 다 빠져. 없어요, 이제. 쟤 뭐 없어? 쟤도 뭐 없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이거 아직 괜찮아? 나 패 터지는데 못 터지? 성전사만 안 터지면 되거든? 성전사만 안 터지면 되는데. 3장? 성전사만 안 터지면 되거든? 성전사랑 독실한지만 안 터지면 되거든? 이런 거, 등교천에 이런 거 터져도 돼. 이런 거 터져도 되는데. 자, 이거 희망의 성서 있어요, 나. 성서 괜찮아. 됐죠, 힐? 힐 됐어요, 님들아. 봤어요. 이게 게임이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이거. 아니야, 없어, 없어. 리아들이 없어. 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리아들이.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자, 이거 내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자, 성서 하나 더 있어. 나는 희망 성서 하나 더 있어. 나 이거 하나 더 있어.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아, 미친! 야! 망겜! 야, 망겜! 야, 성서 3장 몇 장이야? 성서 3장이랑. 야, 잠깐! <laughs> 아니! 성서 3장이랑? 뭐지? 뭐가 졌을까? 쟤도 희망의 성서가 설마? 지혜. 아하. 지혜. 이거 해야 되건, 다음 턴에나? 이거 해야 돼. 3개.
세 개만 발랐네? 잠깐만요. 이거 신성화랑 권의 축복 발라야 되거든? 방법이 없어요 지금. 신성화, 권의 축복을 발라야 되거든? 신성화랑 권의 축복 발라주고, 이거밖에 없죠 지금 방법이. 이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전턴에 리어들 안 썼지? 모르지 나야. 자, 어쨌든 살았어요. 쟤들 성서 다 바르겠지? 너 성서 발라라 빨리. 성서 발라라. 쭉쭉쭉 발라라. 정리해야지 이거 3개 내고. 바퀴들 했어. <laughs> 진짜 성바퀴들 써. 아니 이래서 신박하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신박하다는 뜻이 원래 성바퀴를 성기사를 성바퀴라고 나온 거거든? 그래서 기자를 박으르 나면 그래서 신기하다가 신박하다 된 거거든. 와우 영어야 와우 영어. 야 이거 진짜 너무 긴데 게임? 되게 첫날까지. 야, 저거까지 쓰네. 자 갑시다. 커피 내리고 한다. 지금 끝났네. 야, 킬각을 못 보네. 제가 킬각을 못 봤네. 이거 다 발라 정리하죠. 일단 정리하고, 그죠? 치고 이제 10장 탈 거예요. 차면은 이제 쭉쭉쭉 들고 올 거예요. 3장. 제 성서 2장 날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너무 오래 걸려 이거. 모션이 <laughs> 너무 오래 걸려. 모션이 너무 오래 걸려. 자, 저기도 3장이죠. 아, 다 바르려고 이제? 우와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운이 좋냐? 얘는 왜 다 이렇게? 얘 왜 운이 좋냐 이렇게? 아 이게 게임인가 진짜? 와 이거 진짜 너무 사기 아니냐 이거 있었음. 아니 이거 너무 사기잖아 이거는 진짜 인간적으로. 근데 사기잖아 저거는. 코자리님 어서오세요. 철주먹 이따 할 거예요. 풀매방 파면 할 거예요. 이거 바를까 아니면은 넘어갈까인데, 바를까? 바르는 게 맞냐? 아니야 이거 아야 써놓자. 이거 써놓자. 이거 대충 10까지만 맞춰놓고, 10까지만 맞춰놨죠? 얘도 11 맞춰놓고 분산투자다. 분산투자. 분산투자다. 분산투자. 분산투자대. 분산투자. 분산투자로. 자 분산투자 했죠. 분산투자. 분산투자 나쁘지 않아요 이거. 분산투자 해놨어요. 자 분산투자 망한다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분산이 맞았어. 내가 맞을 거야. 킥사 보세요. 이거 깨지고 이거 깨지고, 그치? 코자이즈 <laughs> 엮으시 이따 할게요. 네, 이거 끝나고 저 이거 승단하고 11시 이후부터 할 거예요. 11시부터. 개미가 <laughs> 무슨 투자는 뭐다 조용히 하세요. 그래 나 주식 못한다. 조용히 하고 있어 빨리. 주식 못하는 거 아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네, 깡 소리 나고. 그래 두 개 정리 안 되죠? 아직 회사예요? 이따가 오세요. 이따가 퇴근하고 오세요. 야근하고 계시는구나. 아이고 고통받은. 슥, 슥. 괜찮아요. 할 거 없어요. 지금 할 거 없어요. 이제 내가 개체수만 늘리면 되거든? 제 희망의 성서, 정의현상가 남긴 했는데, 아니 쟤는 권위주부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선생님? 아 이게 게임이냐 잠깐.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잠깐만 나 망한 거 같은데? 잠깐만 인생 망한 거 아닐까 이거? 에, 좀 이따 봐요. 고생 이따 오세요. 이따 고생하세요. 야 잠깐 나 이거 못 잡는데? 야 잠깐 나 못 잡는데 이거? 얘도 분산 투자하죠? 자 13, 14, 15, 16, 17까지 다 되죠? 자 일단 꼬라 박읍시다.
어! 나왔다! 어! 아니! 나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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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우와! 우와! 정리! 자, 12, 13, 14, 15, 16, 17 끝났죠, 게임! 끝났죠! 게임 끝났죠! 승단이다! 잘 가라! 죽어라! 이거다! 이게 게임이지! <laughs> 이게 게임이지! 아, 다이아다. 예! 다이아다! 다이아다! 아, 완벽했다, 진짜 게임. 아, 완벽했다. 이게 게임이지, 이게. 아, 다이아 찍었네.